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어, 오전에 운동 삼아 이렇게 산에 올라와서 매미 소리와 더불어 이렇게 어, 오늘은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고혈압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살이 찌거나 또 혈관이, 어, 혈관이 어, 압박이 가해지면서 오는 혈압이 혈관이 어, 혈관이 노폐물이 많이 끼거나 고지혈 다음에는 고혈압이 오겠지 당연히. 그래서 어떤 어, 그런 어, 지방이 많아지거나 이래도 고혈압이 옵니다. 어, 그래서 고혈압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민간의학에서는, 민간의학에서는 고혈압을 완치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여기서 유튜브에서 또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또, 어, 또 의사협회나 한의사협회 등의 공격을 받고 이렇기 때문에 치료 방법은 말씀 못 드리고, 어, 내가 고혈압이 있으면은 어, 내 고혈압을 치료할, 해줄 사람을 하나, 어, 아내든, 아내든, 어, 아들이든 자식이든, 어, 부모님은 내가 치료해 줘야 되겠죠. 내 자식도 내가 치료해야 되겠죠. 내 아내도 내가 치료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를 치료해 줄 사람을 한번 모시고 저희, 어, 동묘로 오시면은, 동대문, 어, 다음에 동묘로 오시면은, 어, 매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오시면은 전화번호는 댓글이나 이런데, 어, 문의를 하시면은 올려놓겠습니다. 어, 오시면은, 어, 고혈압을 완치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배워서 서로 치료해 주면 됩니다. 서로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아무 문제 없이, 아무 이상 없이 완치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뇌출혈 네 번, 내 일 번 뇌출혈, 이 번 뇌경변, 삼 번 뇌경변, 사 번 뇌출혈 와가지고 이렇게, 어, 좌우지간에 어쨌든, 어, 자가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어, 어, 민간의술로, 순수한 민간의술로, 어, 물론 병원 도움은 조금 받았죠. 당연히 마지막에는 시술까지 했습니다. 사 차에는, 일 차에는 수술하자 그러는 거 안 하고, 어, 안 하고, 왜 안 한 이유는 뭐냐? 어, 집사람한테 제가 당신 내가 시, 수술하다가 잘못되면은 당신이 병신 되면은 내가 병신 되면 당신이 평생 내 손발이 돼야 되는데 내가 그런 모습을 보고 어떻게 살, 세상을 살아가느냐. 나는 죽어도 좋으니까, 어, 퇴원시켜 달라. 그래서 퇴원해 가지고, 어, 자가치료로 일, <laughs> 자가치료를 하다가, 어, 일, 이, 삼 차, 사 차까지 왔죠. 어, 사 차 마지막에는 결국은 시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운빨 좋게 이렇게 사 차까지 두루맞고 이렇게 건강하게, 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것은 어떤 민간 치유법을 통해서 집사람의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건강을 회복했다는 것을 제 스스로 임상 체험을 통해서 한 것이니까 여러분, 어, 내 가족은 내가 지켜야 되고 나를 지켜줄 사람을 의사로 만들면 됩니다. 모시고 오세요. 종로 동묘로 동묘. 어, 어, 전화번호는 어, 댓글에 남겨 놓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